맞는 거죠, 오빠?
맞을 거야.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응. 어디 가나요?
오늘은 풍원장 샤브 정찬에 가려고 합니다.
자, 주차를 완료했고 이곳은 주차장 찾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밖으로 나왔다. 우와, 여긴가요?
여기 맞나?
풍원장 맞네요. 샤브정찬. 응?
이거는 오른쪽으로 돌아오라네. <laughs>
아, 정말? 볼까? 입구는 도로 쪽으로 돌아와 주세요. <laughs> 같이 가자. 아, 저기 촬영하는 거 궁금하다, 나.
가보자.
우리 가면 밥 먹고 나면 끝났을 것 같은데. 우리 계속 난입하고 이런 거 찍는데요, 맞지? <laughs> 난입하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야, 하늘 진짜 예쁘다.
어디로 들어간 거야, 오빠? 아, 일로 들어가.
여기구나.
그걸 해야 되는 거야?
응? 순번이를 사용하네. 순번이가 여기로 옮겼네.
무조건 하는 건가? 무조건 해야 되나 보다.
해봐.
우리 그거 얘기해.
가서 말씀드려봐.
보면 얘기하면 되지.
그런가? 안녕.
벌써 맛있겠다. 항상. <laughs>
이건 밀전병 소스세요.
네.
뭐야? 토마토?
명란젓.
토마토 아니야? 명란젓이라고?
아, 토마토인가?
아니, 난 모르겠어.
<laughs> 나도 잘 몰라. 이거 토마토예요?
네, 매실 토마토.
아.
아,
<laughs>
명란젓.
아니, 생긴 게 그렇게 생겼어. <laughs> 그렇지.
와, 엄청 매실하게 나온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정말 푸짐하다. 장난 아님. 이거 서서 찍어야 돼?
오빠, 저도
와. 야, 이게,
이게 그 상추 쌈밥인가 봐.
아, 쌈밥이야?
아까 거기 나와 있던데. 여기 괜찮다, 그지?
진짜 좋은데? 어른들이랑 같이 한번 와야겠다, 그치?
이게 뭐죠, 이름?
청경채?
청경채? 배추.
누나랑 놀러 오면 여기서 하자.
이거는 배추. <laughs> 맞는 거죠, 오빠?
맞을 거야.
그리고 팽이버섯. <laughs> 잘 찍히고 있는 걸까?
맞아. 아, 이게 플라스틱 그릇이다.
이건 지금 넣는 건가? 호박도? 단호박은 나중에 뭐 죽 이런 거 넣을까?
아, 뭐 지금 넣어도 되고 나중에 넣어도 돼.
그리고 숙주나물. <laughs> 잘 지키고 있는지 모르겠어. 나중에 한번 봐봐야 돼. 오빠 이렇게 다 넣는 거 맞지? 이렇게 해야 이제 육수가 그거하지.
어.
이렇게 다 넣는 거 맞는지 모르겠다. 이거 상추 쌈밥은 뭐 어떻게 먹는 거죠? 이거 그냥 먹는 건가 이거? 그냥 이렇게 먹는 건가 이거?
네?
좀 찾아볼까? 좀 찾아볼까?
응, 찾아봐.
이것도 좀 뜨거우니까 조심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잘 끓이시면 조금 조금씩 원래 이렇게 지금도 많이 넣은 거예요.
네.
왜냐면 이렇게 손님들 오면은 확 다 때려 넣어가지고 막 그러는데 원래는 이게 아까 무 있었죠.
<laughs> 네. 네.
네네네. 무하고 배추하고 조금만 넣어가지고 다 끓이면 이제 시원한 맛을 다 빼내는 거거든요.
아. 네네.
빼내는 조금씩 원래 샤브샤브라는 게 데쳐 먹는 느낌이라서 그래가지고 조금씩 데쳐 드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드시면 끓기 전에는 이 구절판 요 소스에 찍어 드시고 네.
아, 그렇게 해서 네. 네. <laughs> 네. 아.
샐러드 먼저 드시고 두 개를, 그다음에 이거 끓으면 고기도 다 넣어버리면 이게 소고기국이 돼버려요.
먹고. 아. 아. 네. 네네네.
샤브샤브가 아니고. 그래서 고기 살짝 데쳐서 그 쌈밥에 싸서 된장을 찍어 드셔도 되고, 아니면 소스가 저희가 혼즙의 된장 소스거든요.
네. 네. 아.
저희가 다 만든 거예요.
음.
요걸 갖다가 조금씩 찍어 드셔보고 기호에 맞는 거 드시면
네. 그럼 이 전병은 여기 채소만 싸 먹는 거예요?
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구절판이라 가지고 모든 뭐 한우든 쇠고기든 다 나갑니다.
그렇구나. 네.
이거. 이 메뉴 자체가 저희가 뭐 한우라고 뭐 다르고 뭐 고기가 아니고 고기만 다르지 다 똑같습니다.
아. 음. 음. 네.
메뉴 자체가 그냥 싸 드시고 혹시 필요한 거 다 드시고 나면 이제 칼국수, 그다음에
네.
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 드시면 되거든요.
음. 네, 알겠습니다.
반찬 또 필요한 거는 다 말씀하시면 되고, 이건 토마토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